그래서 기존의 오 단지를 저는 매도하는 쪽, 그러니까 비과세 받고 매도하는 쪽으로 좀 이제 권해드립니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혜연님 팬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저는,
네, 어떤 부- 부동산 궁금하신가요?
아, 예, 저는 강서구 등촌주공 오 단지 이십사 평을 이천십삼 년도에 구입을 했고요.
네. 네.
예, 등촌주공 이 단지 십칠 평형을 이천십칠 년도에 구입을 했어요.
네.
그래서 내년 구월 안으로 오 단지를 이제 매도를 해야 비과세 혜택을 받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인데요.
네.
그 비과세를 받는 게 더 좋은 건지 아니면은 이제 주택임대를 내고 두 개를 가져가도 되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장기적인 관점이 가치가 높다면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는 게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면 비과세를 받고 매도하는 게 좋을지 대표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아, 예, 정창래 대표님, 제가 직주근접의 전문가셔서요. 상담을 꼭 받고 싶었는데 통화돼서 너무 기뻐요.
아이고.
어.
<laughs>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예. 자, 지금 주공 오 단지는 원래 갖고 계셨던 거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마곡지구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 단지, 이 단지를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지금 매입을 하신 거잖아요.
네네. 네.
그죠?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인데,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방향이 있죠.
네.
그쵸? 예, 우리 선생님한테는.
네.
그래서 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세대, 그러니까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으로 해서 비과세를 받고 매도를 하냐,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향은 등촌주공 이 단지를, 이 단지를 얘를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냐.
네.
지금 이게 지금 이제 관건이잖아요.
네.
그쵸?
네.
예, 두 가지 중에 우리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제가 입지적인 여건을 살펴보고 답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이제 등촌동 일대가 등촌 주공 아파트 옆에, 옆에 있고요. 인근에 지금 바로 이제 다리, 이 길만 건너면 이쪽이 지금 마곡 업무단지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쪽에 지금 업무단지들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죠. 예.
네, 지금, 예.
예, 그래도 이제 지하철도 보면 인근에 위쪽으로는 양촌 향교 이렇게 구호선 라인이 가까이 있고 아래쪽은 또 발산역이 또 가까이 있고요. 그렇죠?
네.
예, 지하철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데, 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지금 이제 세금적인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오 단지 기존 거, 그 다음에 이 단지 이천십칠 년도에 지금 매수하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천십, 지금 이제 일 세대 이 주택이신데, 자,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
네.
자, 제가 이제 좀 결론을 좀 내드리면요. 만약에 저 같으면, 저 같으면요. 오 단지를요. 지금 이제 기존의 주택이죠. 예. 이 주택을 일단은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혜택 받고요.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오 단지를 저는 매도하는 쪽, 그러니까 비과세 받고 매도하는 쪽으로 좀 이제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네.
자, 이 등촌주공 일대가 저희가 지금 보통 이제 소형 평형대 아파트가 많이 밀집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요 일대 같은 경우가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게 주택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게 뭐예요? 직주 근접이잖아요.
네.
직장하고 주거지 접근성. 그러니까 이 주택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일자리가 늘어나야 되고 일자리가 있는 지역이 주거에 대한 수요가 생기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건데 바로 이제 마곡지구 일대가 여기에 계속적으로 기업들이 들어오게 되면 주거에 대한 수요가 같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우리 시청자님께서 보유하고 있는 이런 주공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어요. 여력은 있는데 제가 이거를 매도를 하사, 하시라는 이유는 어떤 거냐면 내가 얘를 비과세 혜택을 받느냐 아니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비과세는 못 받는 건 아시죠?
네. 네.
예, 비가, 그러니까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다라는 거는 저거잖아요. 임대사업주택은 비과세가 아니라 그냥 감면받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자, 만약에 이제 오 단지를 이제 오 단지를 만약에 일단 매도를 하고 비과세를 받았어요. 세금적으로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비과세를 받고요. 자, 그럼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이 단지만 지금 갖고 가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자, 근데 이 단지를 갖고 가시는 건데, 자, 이 단지를 이제 갖고 가시는 거랑 얘를, 얘를 그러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을 경우에 아니면 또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을 경우에 그냥 주택으로 갔을 경우에 어떤 게 더 유리하냐면요. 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팔 년 이상 보유해야 장기보유 특별공제 오십 퍼센트 줘요. 그 다음에 십 년 보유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칠십 퍼센트 주죠.
네.
이, 이건 아시죠?
네.
그죠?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거 매도하고 이 단지만 그냥 내가 임대사업자 없이 그냥 들어가게 되면 얘는 그냥 일 주택이잖아요. 일 주택. 그쵸?
네.
일 주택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가 우리 시청자님께서 근데 지금 일 세대 이 주택이기 때문에 이 년 거주 요건이 있어요. 비과세를 받으려면.
네.
근데 비과세를 받-, 근데 만약에 이 년 거주를 안 하더라도 얘는 임대사업자 없이 등록을 하면 십 년 보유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팔십 퍼센트 줘요. 이해되십니까?
네, 네.
자, 그러니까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내가 의무적으로 팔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면서 십 년 보유해봤자 칠십 퍼센트인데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하면 내가 아무 때나 매도가 가능하면서 같은 십 년 보유를 했을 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더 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나아요? 안 하는 게 나아요?
안 하는 게 낫죠.
예, 안 하는 게 나은 거예요. 임대사업자 등록을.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제가 다른 시청자분들 이제 계시니까 좀 말씀을 드리면 내년부터는 이런 일 주택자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팔십 퍼센트를 적용을 할 때 이 년 거주를 해야 장기보유 특별공제 팔십 퍼센트를 이제 적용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얘는요, 실거래가 구억 이상의 주택에 대해서만 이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네.
실거래가 구억 이하의 주택은요, 이 년 거주 요건이 없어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팔십 퍼센트는 그냥 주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시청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등촌주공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어차피 구억 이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거주 요건 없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데 굳이 내가 의무적으로 팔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고 십 년 보유해봤자 칠십 퍼센트를 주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없겠죠?
아, 네네.
예, 거기에다가 만약에 혹시라도 이거 매도하시고 만약에 여기에 이 단지에 만약에 거주를 하실 수가 있으면,
네. 네. 네, 거주를 하려고요. 그래서 만약에,
아, 거주하실 수 있으면 더, 그럼 거주를 하실 수 있으면 얘는 또 이 년 거주하면 그냥 비과세잖아요. 비과세.
네네, 네네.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세대 이 주택 그냥 오 단지 비과세 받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단지는 그냥 임대사업자 등록하지 말고 그냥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아, 예.